새벽 두 시, 영등포의 한 공연장 뒤편에서 검은색 밴 한 대가 조용히 미끄러져 나왔다. 도로 위 가로등이 유리창을 스칠 때마다 누군가의 실루엣이 희미하게 드러났다가 사라졌다. 미스터트롯 삼 준우승자에서 이제는 티켓파워 괴물이라 불리는 박지현, 그의 하루는 그렇게 리무진 속에서 시작되고 끝난다. 외관은 아무 문양도 없는 매트 블랙, 그런데 문만 열리면 또 하나의 작은 세계가 펼쳐진다. 입구 계단을 타고 내려가듯 발을 디디면 정면에는 손바닥만 한 어머니 사진이 놓인 미니 선반, 그 앞엔 사인펜으로 오늘도 안전하게 사랑해라고 쓰인 메모지가 붙어있다. 손잡이를 돌리면 은은한 라벤더 향이 흘러나오는 아로마 디퓨저, 천장에는 마치 소극장 캐노피처럼 은색 라인이 감싸고 시트 옆 비밀 서랍에는 휴대용 콘덴서 마이크와 무선 인이어가 가지런하다. 육백 볼트짜리 조명 레일은 밝기가 일 퍼센트 단위로 조정돼 리허설용, 휴식용, 명상용 세 가지 색온도를 만든다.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건 일 인용 좁은 통로 끝에 놓인 투명 아크릴 박스. 팬들이 공연마다 건넨 편지와 캐릭터 열쇠고리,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꾸준히 써온 꿈 노트가 날짜 순으로 정리돼 있다. 팬들이 별빛 창고라 부르는 그 박스는 박지현이 이동 중에도 매일 여는 유일한 보물 상자다. 그가 리무진을 두 번째 대기실이 아니라 첫 번째 방이라 부르는 이유도 여기에서 생긴다. 음악방송 퇴근 후 종종 새벽 라디오 낭독을 켜고 그날 받은 편지를 하나씩 펼친다. 가끔은 목이 메어 아무 말 없이 메모지만 끄적인다. 새 노래에 실을 멜로디는 이미 팬들이 다 써줬다는 농담 같은 진담이 빛나는 순간이다. 지난달 유튜브 채널 지현수 모먼트가 이 내부를 처음 공개했을 때 구독자 수는 사흘 만에 십만을 돌파했다. 지현 오빠의 우주라 읽힌 댓글이 삼만 개. 그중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문장은 이건 움직이는 녹음실이 아니라 움직이는 심장이었다. 처음으로 리무진의 눈물 모드가 작동한 날은 작년 십일월 제주 콘서트 뒤였다. 공연 내내 객석에서 제주 방언으로 응원 구호를 외치던 고교생 팬이 끝나자마자 무대 앞으로 달려와 손편지와 귤 한 바구니를 건넸다. 편지엔 열일곱 살이라도 인생이 버거울 때가 있는데 오빠 노래가 그때마다 숨을 돌리게 해줘요라고 적혀 있었다. 그 말을 듣고 미소만 지은 채 무대 뒤로 퇴장했지만 리무진 문이 닫히자마자 그는 주저앉고 말았다. 스태프가 콘서트 대박인데 왜 우세요? 라고 묻자 겨우 한마디. 누구한테는 노래 한 곡이 인생의 숨구멍이라면 나는 그 숨을 책임져야 하잖아요라고.
이후 그의 차 안에는 하루 한 번 울기가 습관이 되었다. 감정의 밸브를 리허설이나 방송이 아닌 아무도 보지 않는 이 공간에서 틀어놓아야 다음 무대를 멀쩡히 버틴다고 했다. 이 리무진이 얼마나 치밀하게 버팀 시스템으로 디자인되었는가는 숫자에서도 드러난다. 차체 가격 삼억 원, 개조 비용 일억 이천만 원, 연료비, 세차비, 기사 인건비 등 유지비까지 더하면 반년 새 오억 원이 훌쩍 넘는다. 그런데도 그는 스포트라이트 하나 더 켜는 것보다 이 안을 별빛처럼 꾸미는 게 공연 퀄리티에 도움이 된다는 철학을 고수했다. 멜론, 지니 등 주요 음원 플랫폼 금주의 트로트 탑 십 중 그의 곡이 네 곡, 밴드 굿즈 온라인몰 서버가 오픈 삼 분 만에 다운된 게 우연만은 아니라는 증명을 하는 셈이다. 흥미로운 사실 하나, 지난 육 개월 단일 브랜드 모델료만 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박지현 측은 수치 자체보다 의미가 더 크다고 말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가 광고 계약을 제안받으면 첫 미팅에서 반드시 팬에게 부끄럽지 않은 가치인가를 물어본다. 실제로 한 음료 회사는 고카페인 콘셉트가 팬층 연령대와 맞지 않는다며 고사했고, 반대로 관절 건강식품 광고는 부모님에게 선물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이유로 즉시 수락했다. 매니저는 보통 회의실이 아니라 리무진 안에서 최종 오케이를 받는다며 웃었다. 내부 시스템으로 뿜어져 나오는 간접 조명이 잘할 수 있다고 속삭여야 사인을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업계에서 그의 리무진은 기동식 컴포트룸이란 별명까지 얻었다. 하지만 모든 빛에는 그림자가 있다. 무대 뒤 사인회가 끝나면 그에게 붙는 질문은 대개 이렇다. 리무진에서 울만한 힘든 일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그는 누구나 무대 뒤엔 자신만의 방이 필요하다고만 답한다. 더 깊은 속내는 블루투스 오디오와 팬 편지만이 안다. 얼마 전 어떤 예능에서 스타병이냐는 직설적 농담을 던지자 그는 한 박자 쉬고 스타병보다 적막증이 무섭죠라고 말했다. 그 말이 공기처럼 퍼져나가며 팬들은 리무진을 새삼 다르게 느끼게 됐다. 그저 호화 이동차가 아니라 수많은 공연 후 외로움을 걸러내는 여과 장치라는 사실을. 리무진 내부가 공개된 영상은 일주일 만에 조회수 이백만을 돌파했고 댓글은 어느새 팔만. 차 안에서 울지마, 우리도 같이 울게라는 말부터 다음 투어 굿즈로 리무진 미니어처를 만들어 달라는 요청까지 팬덤은 신속하게 반응했다.
덕분에 브이로그 속 칠 초짜리 장면에서 그가 피우던 수제 향초는 판매처 서버를 마비시켰고 차내 플레이리스트 첫 곡으로 흘렀던 천구백팔십 년대 재즈 트로트 리메이크 곡 스트리밍 수는 구백 퍼센트 폭증했다. 이를 본 한 광고주는 박지현은 노래뿐 아니라 일상의 작은 소품 하나까지 소비 브레이커로 만든다며 감탄했다. 물론 선배 가수들의 시선도 뜨겁다. 남진은 라디오 인터뷰에서 데뷔 초 내 트렁크엔 무대복 하나뿐이었는데 지현이는 차 안에 무대와 녹음실, 심지어 기도실이 다 있더라며 웃음 섞인 질투를 드러냈다. 장윤정 역시 요즘 시대가 원하는 온도와 습도를 지현이가 정확히 맞춘다고 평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성공 공식을 묻는 질문에 무대에서 울지 말자, 대신 차에서 울자라는 말로 답한다. 더 많은 스포트라이트가 무대를 채워도 진짜 눈물은 리무진 천장 엘이디 한 칸 아래에서만 허락하겠다는 뜻이다. 우리는 종종 스타의 화려함에 빨려 들어가 사적 고독을 잊는다. 박지현 리무진 비하인드는 그 화려함과 고독이 얼마나 가까운 곳에 붙어 있는지 보여주는 작은 창이다. 팬들은 이제 공연장이 끝나는 곳이 무대의 종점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다. 차창 너머 살짝 떨리는 어깨, 음악이 멈춘 이어폰 줄을 정리하는 손, 그리고 회색 커튼 뒤에 숨겨둔 얇은 노트 한 권이야말로 그가 매끄러운 애드리브보다 더 오래 품어온 진짜 노래라는 사실을. 다음번 공연이 끝난 뒤 아마도 리무진은 또 한 번 움직이는 녹음실이 되어 새벽 도로를 달릴 것이다. 누군가는 성공의 증표라고 부르겠지만 박지현은 아마 이렇게 정리할 것이다. 그건 그냥 제가 노래를 내려놓을 수 있는 유일한 방입니다. 그렇게 박지현의 밤은 화려한 엘이디 전광판 밖 어둠 속에서 다시 시작된다. 리무진 천장에 별처럼 박힌 작은 다운라이트가 꺼질 때쯤 그는 이미 새 노래의 첫 소절을 흥얼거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것이 언제 우리 귓가에 닿을지 해가 바뀌기 전 그 무대에서 확인하게 될 것이다.